안녕하세요. 공주시 노인종합복지관 캘리그라피 강사 김향은입니다. 네, 두 번째 시간이죠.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단어를 다양하게 한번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저번에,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는데 변화의 요소가 뭐가 있었나요? 굵기, 기울기, 길이, 뭐 속도, 역입과 회봉을 하느냐 마느냐, 네, 등등등 이렇게 있었죠. 자, 이번 시간에 한번 해볼 것은 좀 더럽지만 똥이라는 단어입니다. 자, 어, 똥이라는 글씨는 하나지만 여러 가지 똥이 있잖아요. 뭐 설사똥, 된똥, 뭐 코끼리똥, 토끼똥 이런 것들이 있듯이 그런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이 글씨로 한번 나타내는 시간이 될 건데요. 자, 좀 두껍게 이 굵기 했어요. 두껍게 한번 해볼게요. 눌러서 써주시는 거죠. 좀 거칠게, 좀 두껍고, 어, 이 쌍디귿이에요. 이제 쌍자음이 올 때는 너무 이렇게 똑같이 쓸 수도 있겠지만 위치를 바꿔주시기도 하고 크기를 바꿔주시기도 하고 이렇게 곡선을 이용하면 요런 또 느낌이 나겠죠. 이번에는 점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. 귀여운 토끼똥이 되었어요. 그리고 좀 이 잉크의 양을 좀 많이 해서 축축하게 해서 하면은 또 어떤 느낌이 나는지 좀 흔들어 주기도 하고 이렇게 삐질 이런 느낌도 있고요.
얘가 엄청 길어질 수도 있고, 자리가 모자라네요. 자, 이번에는 O자가 어, 길게 해보기도 하고, O자의 가로획을 쫙 길게 써보기도 하고, 그리고 또 형상화, 그림처럼 또 만들 수가 있는 게 또 한글의 재밌는 점이죠. 이런 느낌도 귀엽죠. 네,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도 재밌게 표현을 해봤습니다. 이번에는 꽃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캘리그라피 하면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꽃이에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꽃을 좋아하기도 하고 좋은 글귀에는 꽃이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. 자, 꽃. 자, 이 꽃도 한번 써볼게요. 여기 또 똑같이 쌍 기역이, 기역이 들어가 있죠. 요것을 위치를, 위치랑 기울기도 한번 이런 식으로 바꿔줬어요. 하고 O자를 길게, 치읓도 이런 식으로. 자, 이번에는 이거를 조금 더 부드럽게 해서 이미지와 그림처럼 또 해볼게요. 해서 여기다가 소스를 딱딱딱 해주시면 여기가 꽃잎이 되고 꽃대가 돼요. 이런 식으로 이미지의 이미지를 좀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. 아까처럼 이렇게 찍어서 해볼게요. 똥은 그런 모양이었는데 꽃은 또 꽃잎을 모아가지고 글씨를 만든 것 같아요. 치읓도 보면은 신기하게 이게 꽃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 꽃이 되기도 하고, 각을 이런 식으로 줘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굵기에 따라서 한번 더 해볼게요. 굵기. 두껍게 시작해서 얇게 이렇게 해봤어요. 자, 이번에는 얇게 해서 두껍게 내려왔습니다. 자, 이렇게. 이번에는 또 아까 그때 뭐 선 연습할 때처럼 두껍게 했다가 얇게 했다가 다시 두껍게 하기도 하고, 또는 반대로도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치읓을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썼는데 이번엔 치읓의 변화도 한번 줘볼게요.
얘가 길어질 수도 있겠죠. 치읓 하실 때 두 개 다 뭐 괜찮아요. 똑같이 해도 되지만 두 개 다 너무 길어져 버리는 것보다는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게 이런 식으로 좀 다르게 표현해 주시는 것이 더 자연스럽고 그렇더라고요. 뭐 좀 두껍게 했다면 얇게 하기도 하고 얇게 했다면 좀 두껍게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. 또 이 중심축도 변화를 한번 좀 줘볼까요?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줄 수도 있겠고요. 이렇게 많은 꽃을 해봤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바람 한번 해볼게요. 바람. 바람도 그냥 반듯하게 먼저 한번 써볼게요. 요걸 갖다가 기울기를 좀 다르게 해볼게요. 이렇게 세로선, 가로선, 요 기울기로 썼습니다. 어떤가요? 조금 속 바람이 살짝 불랑말랑하죠? 여기다가 길이를 좀 더 다르게 해볼게요. 길게 이런 식으로. 여기다가 이제 굵기 조절도 해볼게요. 곡선도 있고 이렇게 바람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센 바람도 있고 약한 바람도 있잖아요. 좀 태풍 올 때 좀 더 센, 센 바람을 한번 해볼게요. 북북 그어요. 그리고 여기가 해봉을 좀 살려주시면 좀 더 힘이 있죠. 자, 이런 식으로 네, 바람을 써봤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람자만 좀 길게 했는데 만약에 바자가 쭉 길어지면 바로 뒤에 람이 오기는 조금 애매하겠죠. 그럴 때는 람자를 조금 내린다거나 그렇게 하실 수 있는데 끝에를 길게 하는 게 좀 더 편합니다. 편하고 딱 보기가 좋습니다. 이번에 바람은 좀 흩날리게 한번 해볼게요. 왜 꽃잎 봄에 그 벚꽃 날리면 이렇게 방향이 따로 정해지지 않고 흔들리듯이 글씨도 그냥 흩날리게 쓰는 거예요. 조금 떨어져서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걸 갖다가 흩, 날, 리, 는, 꽃, 잎. 음. 이렇게 하시면 좀 흩날리는 것 같죠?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하나 더 해볼까요? 여기 남았으니까. 둥글게 연결해서 이어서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아자도 이어서 나올 때 조금씩 다르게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해주시면 좋습니다. 바람. 이번엔 우자 한번 해볼게요. 우자. 우자. 자, 이 우자라는 글씨를 보고 저는 사실 반에서 캘리그라피를 할 때, 아, 진짜 하기 잘했다 생각했는데요. 먼저 어, 그 방향을 한번 보세요. 곡선의 방향. 자, 이거는 위로 올라갔고 하나는 이렇게 했습니다. 느낌이 어떤가요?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은 조금 기분이 업된 것 같고 이건 조금 처진 느낌이 나죠. 이렇게 어, 끝의 방향에 따라서도 이 글씨의 느낌이 달라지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제가 반한 부분, 자, 여기다 써볼게요. 어떤가요? 사람의 머리 같고 팔 같고 다리 같고 좀 약간 탈춤추는, 춤추는 것 같죠? 이런 식으로 포즈도 좀 다르게 방향을 바꿔서 음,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. 참 재미있죠? 웃자. 자, 여기까지 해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, 마지막으로 음, 꽃을 이번에는 그림을 좀 그려서 꾸며보도록 할게요. 간단한 글씨지만 그림이 들어가서 좀 더 화사해질 거예요. 자, 꽃. 자, 썼습니다. 여기, 이거에다가 꽃이 있으니까 뭐가 와야 되냐면 이제 나비가 오겠죠. 좀 더럽네요.
자, 꽃에다가 나비를 그릴 건데 노란색 물감은 저는 이거는 다이소에서 그냥 파는 싼 물감인데요. 물감마다 이제 발색이 다르다는 점은 생각은 이제 참고해 주세요. 자, 노란색을 쓰실 건데 노란색도 어, 다른 물감도 마찬가지로 한 가지만, 한 가지 색만 쓰면 좀 생색이 나와가지고 조금은 떠 보이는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조금 진한 색, 뭐 약간 갈색이라던가 주황색이라던가 살짝 섞어주시면 조금 다운, 다운이 되고 자연스러워집니다. 꽃에 나비. 나비는 어, 이렇게 세모를 큰 거 하나, 작은 거 하나 요것만 그려주시면 돼요. 자, 큰 거 하나, 작은 거 하나 그려주시고 이번에 몸통 갈색으로 여기 몸통 길게 찍어주시고 더듬이 하나, 둘 요렇게 하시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문장 구도 잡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